인구 유출과 감소는 여러 사회적 문제를 낳고 있는데요.
청년들이 일자리를 찾아서 수도권으로 떠나는
우리나라 전체의 절반은 소멸 위험 지역으로 분류돼 있습니다.
전라북도 김제에서 이제 향어 양식장 하면서 이제 과일 가게 같이 하고 있는.
주로 하는 건 사과 농사고요. 그리고 이제 배추, 고추, 콩 이렇게 하고 있어요.
저는 블루베리 농장 6년 정도 운영하다가 지금은 농업회사에서 일하고 있는.
저는 경남 창녕에서 마늘 농사 짓고 있는 26살.
고추만 해서 3,000평 좀 안 되게 되고요. 콩은 지금 하고 있는데 한 7,000평?
농장 일이 막 그런 게 여유가 없다 보니까
바쁠 때는 새벽 5시 반에 일어나서 저녁 6시까지 계속 일을 하고 다음날 일할 걸 갖다가 저희가 또 준비를 해놔야 되기 때문에.
촌에 사람이 없잖아요.
농촌에 있다 보니까 이제 주변에 친구들은 다 도시에 가 있고 저 혼자만 이렇게 있다 보니까 사람 만날 자리가 좀 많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
반강제적으로 장거리가 된다고 해야 되나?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좀 어려운 부분들이.
소개팅은 좀 잘 안 되는 것 같고, 그 여기 시골에서 아저씨들이랑 어울리다 보니까 뭐 낮이고 밤이고 결없이 막 술 먹고 막 취해 있고 살잖아요. 아, 이렇게 살면 이제 연애도 못 할 것 같고.
무료한 삶에 새로운 흥미를 그냥 좋은 기회에 한번 살려보고 싶다는 생각에 있어서 출연을 하게 되었는데,
2박 3일이라 해도 짧긴 짧지만 전 또 개인적으로 그렇게 짧은 시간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그 짜글짜글 나가는 프로그램이니까 정말 괜찮으신 분이 있으면은 연애를 하고 싶고,
단점도 조금씩 보여주고 저의 장점도 다 같이 보여줄 그럴 예정입니다.
마을회관에서 잠시 안내 말씀드립니다. 우라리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이곳 우라리에는 옛부터 사랑이 샘솟는 마을입니다. 여러분들이 계시는 2박 3일 동안 예쁜 사랑을 키워가시길 바랍니다.
우선은 제가 제일 어린 것 같다라는 생각도 했었고, 멜로님만 봐도 살짝 너드 느낌? 살짝 이제 조용조용하게 있으시면서 할 거 하시는 분이신 것 같고, 백미님 보면서 키도 크고 생긴 것도 괜찮게 생기셔가지고 그것 때문에 조금 살짝 견제되는 것도 없잖아 있었죠.
첫인상이 다들 몸이 막 이러시더라고요. 전부 다. 운동하나 이 생각했고, 저는 그냥 좀 편하게 온 것 같긴 한데 잘못 생각한 것 같아요. 너무 편하게 온 것 같아요, 저만.
좀 신경 쓰이네 이런 사람 없었어요?
저는 전혀 그런 생각은 안 들던데요.
앞에 있는 인형이 본인과 좀 연관된 것들인가요?
네.
네.
전 뭔지 모르시지 않을까요?
한번 유추해 보시겠어요?
뭐 혹시 뭐 새싹 이런 거 하시나요? 아니면 다육이?
전혀 아닌데.
네, 거기까지만 확인하고 이제 각자 오두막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인형 들고 들어가요?
아, 인형 놔두고 들어가주시면 됩니다.
근데 저는 그런 거 아직 한번 소개팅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좀 예쁘신 분들 많이 왔으면 좋겠다 이렇게.
저는 국악 한국음악을 전공을 했는데 공연 기획도 하고 이제 문화예술 교육 사업도 하고, 저는 좀 표현도 적극적이고 제 마음을 약간 안 숨기는 것 같아요. 근데 또 너무 좋아하면 엄청 부끄러워하는 것 같기도 하고.
너무 떨립니다.
이게 뭐야? 전혀 모르겠어.
마음에 드는 인형을 골라주세요.
마음에 드는 인형이요?
첫 선택이라서 굉장히 중요할 수 있습니다.
네.
너무 긴장돼요. 네. 오늘 오시면은 어떤 이야기를 나눠야 될까 싶기도 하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잘 맞게 찾아주셨네요. 네, 맞습니다.
맞나요? 아,
저기 4개의 인형 중에 어떻게 이걸 고르게 되셨는지.
귀여워서요.
이게 제일 귀여웠어요? 아, 정말요?
네, 네. 색깔도 이쁘고.
감사합니다.
아, 아니에요.
굉장히 어색하네요. 네.
그러니까요. 아,
솔직히 말해서 아, 어색하다라는 생각밖에 안 들었는데 어떤 얘기를 하지 이런 생각밖에 안 들었어요. 저게 이제 그 상징하는 인형이거든요. 그 남자 출연자들을.
네. 아,
네, 저는 한번 유추해 보시겠어요?
농부입니까?
네, 맞습니다.
맞아요?
네.
아,
저는 일단은 첫 번째로는 이제 블루베리 화분 재배하고 있고요. 두 번째로는 의료용 대마라고 hemp 연구 재배 같이 두 개 하고 있습니다.
음, 아,
네, 그래서
아. 느낌이 좋다. 괜찮다. 그냥 인상도 괜찮고요. 그리고 그냥 딱 봤을 때 사람으로서 그냥 겉 모습이나 느낌이 저는 나쁘지 않았어요.
좋아하시는 취미생활 같은 거 있으세요?
저 서핑도 좋아하고 뭐 익사이팅한 이런 거 뭐 이렇게 하는 것도 되게 즐겨요.
오, 서핑 혹시 잘하세요?
저는 잘한다고 생각해요.
아, 그래요?
<laughs>
혹시 얼마나 경험이 얼마나 있으세요?
한 번이요.
한 번 정도?
<laughs> 혹시 취미생활은 운동이세요?
가끔 혼자 코노 가는 거? 네, 스트레스 풀러?
아, 저도 코노 가는 거 좋아해요.
네. 진짜요? 혹시 애창곡 여쭤봐도 돼요?
저 랩 좋아해요.
진짜요?
약간 딱 쏟아내는 거 좋아해요.
다이나믹 듀오?
어? 제가 아까 다지 말하고 싶었어요.
다듀. 아, 그래요?
다지.
처음에 어떤 얘기를 좀 나누면 좋을까 고민을 하다가 되게 달비님께서도 이야기를 잘 끌어주시고 이러셔서 저도 그냥 궁금한 내용들? 그런 것 좀 물어봤던 것 같아요. 되게 어색함을 잘 풀어주신 것 같아요, 달비님이.
뭐 비슷한 약간 취미생활도 있고 그래서 약간 아, 재밌다 이렇게.
저는 95년생이고 165에 48입니다. 제 직업은 모델이에요.
상대방이 직업이 좀 중요한 편인지.
저는 직업은 그것만 보면 돼요. 저랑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이 확보가 돼 있느냐. 최대한 많은 시간이 저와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이 틈틈이 있어야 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해요.
마음에 드는 인형을 골라서 해당 오두막으로 가시면 됩니다.
아, 마늘 잡았으면 좋긴 하겠는데 아닌가 보네, 제 차례가.
좀 외적으로는 좀 마음에 들었어가지고.
You got me laughing like I never been hurt. Bring out my good side when I'm at my worst.
네, 저는 35살이고 원래 집은 경기도 일산인데 직장 때문에 강원도 원주에서 생활한 지 한 7년 정도 됐어요. 제가 스포츠 같은 거를 좋아해서 등산이랑 뭐 캠핑 다니는 거 좋아하고.
이런 남자에 끌린다.
저는 E 성향보다 I 성향인 사람한테 끌리고 딱 봐도 이제 좀 외향적이다. 사람 만나는 거 너무 좋아하고 이러면 처음부터 그런 호감 포인트가 없는 것 같아요.
찍었다.
고민 없이 바로 고르시네요.
네. <laughs>
저 오고 계세요. 어떻게 해야 돼요? 안녕하세요.
이거 맞을까요?
네, 맞습니다.
<laughs> 하나는 사과였고 하나는 이제 물고기였는데 사과는 이제 딱 봐도 아, 사과 농사에 이렇게 좀 연이 있으신 분이구나 싶었고 물고기는 사실 전 돌고래인 줄 알았어요.
첫 번째 분도 그렇고 <laughs> 두 번째 분도 그렇고 앞에 서기는 내 인형 앞에 섰다가 딴 데 가시더라고. <laughs> 그래서 아, 예. 내 인형만 왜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어디서 오셨어요?
저는 강원도 원주에서 왔어요.
강원도요?
네.
오, 멀리서 오셨네.
어디서 오셨어요?
전 전주에서 왔습니다.
아, 여기요? 여기 아, 여기 경주구나.
전주. 여기 경주. 뭐 같은 주자니까 뭐 비슷하죠 뭐.
네. <laughs>
왜 마늘 집으셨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아, 네. 근데 혹시 제가 벌레를 무서워하는데요. 여기 이거 있어가지고 이거 혹시
아, 거미.
오! 잠시만요.
아니, 괜찮아요. 제가
이거 물려요, 물려. 어? 어디 가죠? 어디 가죠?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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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죄송해요. 어디 갔어요? 죽었어요?
아니요, 여기 있어요.
오!
다른 데도 있어가지고.
와, 대박 사건. 와!
여기 올 때 무슨 생각하시면서 오셨어요?
아, 무사히 잘 다녀올 수 있을까 좀 걱정을 많이 했어요.
아, 벌레 원래 그렇게 많이 무서워하세요?
네, 네, 맞아요.
아.
아, 쉽지 않아요.
<laughs> 근데 여기, 맞다, 여기까지 오시는데 좀 힘들지 않으셨어요? 안 그래도 좀 산골짜기여가지고.
네, 5시간은 했네요.
<laughs>
네, 지금 1시간밖에 못 자가지고.
아, 그러면은 되게 그러면 좀 오시는데 오래 걸리신 편 아니에요?
지금.
거리가 그러면 좀 있으신 것 같은데, 여기랑.
저는 서울이에요. 네, 그래가지고.
아, 여기까지 오시는데 그러면은 택시 같은 거 타고 오신 거 아니세요?
아, 네.
어,
이거 자리를 계속 가운데 조금 옮겨도 될까요, 저희?
저는 이제 양식장 하고 있어요.
아, 그럼 얘가 물고기예요?
네, 맞습니다.
아,
그러면 주말 평일 상관없이 일을 하시겠네요?
그쵸. 주말에 뭐 하고 보내세요?
평일에 일하고. 저는 캠핑 같은 거 다니는 거 좋아해가지고 캠핑 다니고 혹시 백패킹이라고 아세요?
캠핑.
배낭 메고 이제 산에 올라가는 그거를 하거든요.
아, 네, 들어봤어요.
그래서 네.
힘들지 않나요? 제 산을 진짜 못하거든요.
아,
너무 어색했어요. 좀 꽉 막힌 공간에 처음 보는 사람이랑 단둘이 있다 보니까 좀 많이 어색했습니다.
딸기님, 아우, 굉장히 너무 예쁘시고 좋으시죠?
너무 더워가지고 햇빛이 너무 직사광선이어가지고 네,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네.
네, 좋은 것 같습니다.
<laughs>
관심사가 혹시 어떤 걸까요?
저는 이제 옷하고 살짝 패션 쪽, 이쪽 조금 관심 있어가지고 주로 이제 찾아보는 편이에요. 그래도 뭐 혹시 어떤 다른 관심사는 또 있으실까요?
아, 저요? 저도 제 일에 관련된 <laughs> 거에 거의 관심사여가지고 뭔가 일에 되게 많이 집중하고 있는 단계인 것 같아요.
음,
네.
술이나 이런 건 아예 안 드시고.
술은 그냥 한 잔씩 좋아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 술, 담배 다 하세요?
네, 네, 둘 다.
아.
빨리 끝났으면 했어요. <laughs> 그냥 랜덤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랜덤으로 만났는데 일단 뭐 서로에 대한 공통점을 찾으면 좋지만 그게 깊게 얘기가 이어지진 않았는데 그러기에는 대화 시간이 너무 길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딸기님은 엄청 약간 조용하시고 차분하시고 막 바로 이렇게 얘기를 많이 했는데 막
이야기는 잘 통했지만
얘기 잘 통했습니다. 그냥 뭐 물어보는 거 물어보고 대답 잘하고.
아니, 크로마츠에도 레이어드 링 따로 있어가지고.
아, 잠시만요. 전화가 오는 것 같아요. 아, 잠시만요. 제가 전화 받아도 될지 제가 아, 네, 여보세요?
라봉님 같은 경우 막 귀엽다 이런 느낌보다는 뭔가 센치해 보인다? 네, 센치해 보이고 좀 카리스마 있어 보인다, 살짝 그렇게 느끼고, 두 번째로 이제 체리님이 좀 제일 눈에 들어왔던 것 같아요.
저는 사주타로 상담하고 있는데 온라인에서 주로 하고 오프라인에서는 가끔 불러주시면 가는 정도입니다. 일단 <laughs> 제 사주는 올해보다 내년이 더 좋고 연애하기, 타로로는 계속 마음대로 안 된다.
잘 돼야 되는데요, 그래서.
<laughs> 저는 <laughs> 사랑이 모든 걸 이긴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상관없을 것 같아요. 어? 귀엽다. 사과?
마지막 입장하셔가지고 인형이 하나 남았는데 마음에 드시나요?
네. 네, 저 사과 좋아해요.
네, 사과 그림 그려져 있는 오두막으로 입장하시면 됩니다.
2층인가? <laughs>
전 약간 편안하고 귀여운 여성분? 옛날에 아이오아이의 최유정. 너무 떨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앉으세요. 여기가 햇볕이 좀 덜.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나이 말해도 되나요?
나이는 상관없지 않을까요?
저 27이에요. 몇 살 되세요?
저 많아요.
<laughs>
<laughs> 저 33이요.
아, 별로 안 많으신데요?
많죠? 6살 차이인데.
그런가? 푸근하다? <laughs> 푸근하다? 푸근하다? 그냥, 아, 이분 나이가 좀 많이 많아 보이신다? 그리고 그래가지고 저보다는 나이가 더 많은 분이랑 만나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laughs> 네, 사과농사 지으시는 거 아니에요?
아, 네네네.
맞죠?
네.
오, 이거 너무 귀엽다, 이거 인형. 어디서 지으세요?
저는 문경에 있어요.
아, 문경사과 유명하지.
어디 계세요, 그럼?
저는 대구에 있어요. 네.
대구 사과도 유명했었죠?
그래요? <laughs>
엄청 밝으신 분이 오셨구나, 이렇게 느꼈고, 엄청 좀 사람 대하는 게 편하시구나, 이런 생각도 들었었어요. 저는 약간 조용조용하고 저텐션인데 약간 저랑 반대시더라고요. 취미가 어떻게 되시죠?
저는 여행이랑 운동, 게임?
운동하세요?
네.
무슨 운동하세요?
저 폴댄스 해요. 폴댄스랑 등산도 아니고 그냥 운동.
활동적인 걸 좋아하시네요.
네, 맞아요. 활동적인 거 좋아해요. 약간 액티비티 좋아해요.
그러실 것 같아요, 에너지가. <laughs>
취미가 어떻게 되세요?
저는 그냥 가만히 있는 거 좋아해요. 영화 보거나 야구.
야구?
야구 좋아해요.
야구 잘 몰라가지고 저는.
모르겠어요. 무슨 대화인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그냥 평상 대화라고 해야 되나요? 시덥지 않은 얘기 한 것 같아요.
자, 출연자 전원 이제 오두막에서 나와서 식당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다들 차려입고 오셨네.
그쵸?
괜찮아요.
어떡해.
괜찮아요. 뭐 어때?
다들 다 처음 보시는 분들이라.
저도 그러니까요.
어색하긴 하네요.
나이 좀 많아요.
그런 것 같아요.
네. 아, 이거 돈 많아요. 이러셨어요.
맛있겠다.
애플 주스인 것 같아요. 아, 아닌가? 협찬 받은
요리를 뭐 해 먹어야 되지?
바나나 먹으면
저희는 할 전자레인지
모형 같다.
아, 진짜인 것 같아요.
이것도 진짜 같은데요?
진짜인데요?
모형같이 생겼어요.
아침 메뉴도 다 있네요.
그러니까 아침.
근데 이게 정확히 뭔지 모르겠어.
아, 떡볶이 떡만 있어요. 양념이 없어요.
아, 고추
짜장용이네요.
네, 짜장용이고.
그러면 짜장 일단 하나 하실까요?
7, 8, 9. 네.
그러면은 손질하죠.
손질부터
네. 이거는 계란 후라이하고, 네, 이거는 손질해서 깎아가지고 그냥 짜장 괜찮으세요, 다들?
짜장.
짜장 드시죠.
짜장 하면 될 것 같은데.
저희 일단은 밥부터 해야 될 것 같은데. 밥. 아까 잘하신다는 밥.
제가 계란 후라이 하겠습니다.
네, 이게, 네. 그러면은 송이님이 계란 후라이 해주시고.
제가 썰게요.
그러실래요?
네.
네.
도마 하나밖에 없어요.
뭐 더 있었어요?
아, 한번 씻고 갈까요?
네네. 저는 이런 무리 속에서 누가 리드하는 사람이 있으면 따르는 편이고요. 만약 너무 정적이 흐른다거나 리드할 사람이 없으면은 제가 리드하는 편인 것 같아요. 제가 자를게요. 네. 왜냐면 이거 꼭지를 많이 잘라야 돼가지고. 제가 자르고 칼 드릴게요.
네.
와, 저기. 네.
뭐 더 있었어요?
아니요. 그럼 메뉴가 뭐예요?
짜장.
짜장이랑 또 뭐예요?
짜장이랑 계란 후라이?
아, 그럼 제가 계란 후라이를 하겠습니다.
아, 그럴래요?
뭐 하실 거예요?
저 후라이 하려고 했어요. 저 딴 거 해도 돼요. 후라이 하세요.
카레는 없죠, 지금? 카레는.
카레는 없어요. 짜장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그러면은 제가 원래 요리를 좀 할 줄 아는데 너무 <laughs> 더워가지고 저는 엄두를 못 냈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얼음 이렇게 얼음물 꺼내가지고 열도 식혀드리고 뭐 해드릴 수 있는 <laughs> 거는 더위 내리는 거.
아, 고마워요.
양파는 안 넣을까요?
힘들죠.
양파는
근데 그거 불 먼저 켜야 돼. 간짜장. 간짜장식으로 하신다고 그러죠.
아, 어떡해. 냉장고?
여기 머리 박고 있으면 될 것 같은데.
아, 이거 엄청 시원하죠? 네, 좀 낫다요?
아, 네, 엄청 괜찮은데요?
이런 거 해야 돼요, 이런 거 해야. 아, 너무 차가워요?
아니, <laughs> 너무 시원한데.
아, 너무 시원해요?
네. 땀을 많이 흘리고 있으니까 라봉님이 이제 오셔가지고 목 뒤에 대주셨는데 사실 그때 좀 놀라긴 놀랐어요. 갑자기 먼저 이게 훅 들어와가지고 저는 좀 예상치도 못한 대로 훅 들어와서 조금 저로서는 조금 그게 네.
설렘 포인트였다.
아, 살짝은 네.
요리 잘하시는 것 같은데요?
아니.
너무 겸손하신 것 같아요. 아, 한번 씻어볼까요?
씻었어요, 제가 이거.
아.
아니면 이렇게 하면 돼요.
이걸 하면 되는 거죠?
그냥
아, 오.
오, 역시 마늘농사.
아, 그렇구나.
아, 이게 내 자리인데. 언제 뺏었어요?
아니, 다들 뭐냐, 딴 거 하고 하신 줄 알고.
짜장에 애호박도 넣어요?
네. 호박 안 드세요?
아니, 먹긴 먹는데 짜장에 애호박 넣어서 먹는 거 처음인데?
어? 넣는 데도 있을 텐데요.
진짜요?
네.
이제 다 된 거 같으니까 앉아서 식사하시죠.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1대1 산책.
네.
맛 없다 하면 큰일 나는 거 아니에요?
간장 계란밥 드시게요?
네.
이거 뚜껑 이렇게 연 상태로 둘게요.
네.
근데 왜 열심히 요리 다 하시고 안 드시는 거예요?
아니, 지금 더워가지고 너무.
아, 그러니까 지금 입맛이 없어요. 입맛 없을 때 원래 간장 계란밥이 짱이죠.
재료가 많이 없.
간장 계란밥에 들기름은.
얼음이 있어.
저쪽 떡볶이 안 팔리네.
제가
후식으로 먹어요. 후식.
근데 이거 물이 거의 다 녹아가지고.
그러니까요. 그래도 아,
계란이 또 맛있게 드시구나.
말수가 원래 없으신가 봐요. 더워서 더위.
I예요, I?
아, I예요.
I, F.
저요?
약간 저쪽은 다 E 같아요.
맞아요. 근데 E시죠?
저요?
네?
저 아니요. 네, 저 완전 아니요? 저 완전 극 I.
아, 진짜요?
지금 노력 많이 하고 있어요. <laughs> 굉장히 노력하고 있어요.
맞아요.
S.
맞아요.
T.
저 F.
ESFP.
아, 맞아요, 맞아요. ESFP.
근데 저는 왔다 갔다 하긴 해요. 바 정도?
달기님이랑 체리님도 E일 것 같은데, 그렇죠?
왜냐면은 우리는 되게 조용해.
그렇죠.
여기 E와 I들의 식사.
<laughs>
아, 근데 여기
I세요?
네.
진짜 I세요?
진짜
근데 저는 왔다 갔다 하긴
저도 I예요.
그러니까
진짜 E랑 I랑 뭐예요?
그러니까 달라 달라. 어떻게 이럴 수 있지?
자연스럽게 앉았는데도.
그러니까 짰나 봐. 어떻게 신기하다.
달기님이랑 체리님도
지금부터 첫인상 투표 시작하겠습니다.
한 남자가 몰리면 어떡하냐.
한 명한테 몰빵되면 어떡하지? 재밌겠다. <laughs> 생각했는데요?
그건 제일 괜찮은 것 같아요.
아무 생각 없이 있다가 딱 투표 용지 받았을 때 그때 그냥 제일 먼저 생각나는 사람 이름 쓰자 했는데
아직 제 감정을 잘 모르겠어요.
결과는 득표 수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하는 자식이지?
아마 저보다 더 얘기를 많이 하고 없을 것 같아요.
눈치가 그래도 있네.
근데 남자 같다?